안녕하세요. 승주네 다육입니다. 오늘 저희 아이들 일부 또 이사를 와서 또 이렇게 찍어봅니다. 날이 굉장히 흐렸, 흐렸고요. 그리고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. 이렇게 냅킨 아트로 만드는 화분들은 전부 제가 만든 화분들이에요. 이제는 손목이 아파서 <laughs> 못한답니다. 제가 아, 기적을 발견했습니다. 뭔지 기대해 주세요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. 아, 이 아이가 저희 집에서는 푸릇푸릇 파릇파릇했던 <laughs> 아이인데요. 여기 와서 지금 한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아, 핑크빛이 도네요. 아, 그림자가 좀 아쉽긴 한데 아, 요렇게 아, 변했답니다. 아, 진짜, 진짜 태양의 위력이 대단합니다. 이 아이 이름은 홍공작입니다. <laughs> 진짜 너무 놀랍습니다. 다른, 다른 아이들도 기대를 해보는데요. 지금 이 아이도 파릇파릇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아, 붉은 색으로 물이 들었네요. 기가 막힐 노릇이죠. 청성미인입니다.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크게 제가 아, 이 아이도 파랬던 아이인데 살짝 물이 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지금 이 아이들도 화제만 좀 빨갰었고 나머지는 파랬었거든요. 네, 지금 오팔리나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, 진짜. 아, 기가 막힙니다, 아주. 요 아이도 음, 분만 많았었지 칼라감은 없었거든요. 이렇게 지금 붉어지고 있습니다. 오렌지 먼로고요. 아, 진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, 진짜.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왔어야 하는데 몰랐답니다. 아, 몰랐던 건 아니고 제가 좀 게을렀죠. 진작 애들을 이렇게 조-, 좋은 데다가 놔뒀어야 되는데 이 알바뷰티는 저희 집에 와서 물이 빠졌던 아이인데 지금 다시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. 마니마도, 어, 마니마도 좀, 좀 컬러감이 있네요. 지금 요 아이도 파랬던 아이인데 얘가 좀 빨리 드네요. 얘는 완전 파랬던 아이거든요. 완전 파랬던 아이. 약간 물이 들고 있어요. 일주일 사이에. 얘도 완전 파랬던 아이인데 이렇게 붉어지고 있네요. 요거는 우리 고은님이 주신 마리아인데 아직 이 아이는 좀 물이, 어, 들 준비를 안, 안 하고 있네요. 그리고 이 당인금인데 이 아이가 좀 더 색이 진해졌습니다. 아, 이 아이가 물을 싹 먹고 있을 때 색이 엄청 진해지거든요. 네, 지금 저녁이라서 제가 물을 줄 수가 없어서 아쉽긴 합니다. 음, 요런 아이들은 뭐 기본적으로 물이 좀 들어있었고, 복숭아 미인도 상당히 빨리 드네요. 얘도 아, 살짝 들동만동 했던 아이인데 지금 완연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진짜. 아, 진작 왔었어야 하는데 아이들한테 진짜 더 미안해지고 있습니다. 음, 지금 전체 샷을 한번 보면, 아, 한 번에 잡을 수가 없는데 지금 저희 집에서 한, 어, 삼분의 이 정도? 삼분의 이? 한, 어, 오분의 삼 정도 왔습니다. 아직도 한, 아, 두 번 정도 오면 여기는 꽉 찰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이제 집에서 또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아쉬운 건 여기 사장님께서 라오를 어떻게 이렇게 키우냐고, 제주도 좋다고 <laughs> 라오를 이렇게 잘할 수가 없는 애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, 참. 그리고 화이트 그리니가 있으시는 분들은 물을 많이 주세요. 아, 여기가 굉장히 어두운데, 아, 굉장히 어두운 곳인데 그래도 화면은 좀 밝게 나와서 다행이네요. 음, 이 아이가 좀 이뻐지길 바랍니다. 수련. <laughs> 인디안 곤봉도 웃자라고 있어서, 아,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인디안 곤봉이 아닌 것 같죠. <laughs> 많이 웃자랐습니다. 네. 이 아이는, 어, 어제 분갈이 해줬던 멕시코 자이언트. 그 다음에 요, 요 아이가 야곱센인데, 야곱센이도 제가 오늘 데리고 왔거든요. 집에서, 어, 완전 얘가 창가에 있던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은 조금 물이 들, 들었고요. 그러니까 참 희한해요. 햇빛이 집중적으로 받는 곳만 물이 드네요. 집의 햇빛은, 어, 돌아가면서 받을 수가 없어서 일방적이라. 아, 이 아이는 참 예쁩니다. 양진. 이 아이는 제가 천대전송으로 잘못 알고 샀는데 아니었어요. 그리니도 아니고요. 아, 참 진짜 모닝듀가 며칠 만에 이렇게 또 물이 싹 드네요. 이 아이 진짜 나는 별나라 보낼 줄 알았는데 다행히 여기 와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치와와엔시스. 이 아이가 참 예쁘게 자라는 아이인데 어쨌든 집안의 환경은 아이들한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긴잎적성. 이 아이도 조금, 어우, 손톱은 벌써 좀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면 물이 아주 예쁘게 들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집에서 물이 들어와서 온 아이고요. 음, 이 아이 진짜 나나우쿠민인데, 아, 너무 예뻐요. 아유, 그림자 때문에 내가 같이 따라갈 수가 없네요. 이 아이는 티아라. 아이, 그림자가 온슬로우. 음, 프릴린제. 와우, 얘가, 와, 얘가 제가 한 삼 일 전에, 사 일 전에 왔을 때 물을 주고 갔거든요. 어우, 자고들하고 바싹 <laughs> 힘을 확 받았네요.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.
이 아이들도 제가 만들어서 심어준 아이예요. 펜던스. 석연화금이 이렇게 다 물러서 잎장이 똑똑 떨어지더니 이렇게, 어, 잎꽂이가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집안에서 환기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다비드인데요. 계절금이에요. 계절금이라 이제 추운 때만 이렇게 물이 들고 나머지는 또 파래집니다. 아, 진짜 이 아이는 있는 대로 벌어져서 <laughs> 햇빛을 좀 보면 나아질 것 같습니다. 홍령, 음, 벽어연, 유적곡. 이 아이가 지금 응급실에 들어가야 할 정도로 좀 상태가, 아, 위급한데 다시 가서 뭐 분갈이를 해주던지 해야 하는데 좀 햇빛을 좀 더 쐬어준 다음에 하려고 놔두고 있습니다. 이렇게 군작, 왕비 뇌신금, 어, <laughs> 이렇게 순간순간 기억이 나질 않아요. 아이, 이 아이는 러우인데요. 이게 정상적인 러우는 이제 이 아이들이고, 이렇게 보시면 두 아이가 이렇게 철화 형태로 바뀌고 있어요. 그러다가 또 물도 많이 주고 통풍이 안 되면 또 풀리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음, 선대전성 철화, 그 다음에 요거는 라울이고요. 어, 아, 진짜 홍공작 <laughs> 이렇게 다르게 오즈모, 원령. 원령은 어떻게 색이 변하는지 기대가 되는데 쟤는 빨갛게 변하는 애는 아닌 것 같아요. 세인트 루이스, 왁스, 와인 한스, 마리아, 아, 그 다음에 고사웅 아주 멋있게 생긴 라울. <laughs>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린이. 아, 참 서글픕니다. 이렇게 펼쳐지네 보이면, 보, 보면은. 아, 아, 이 아이는 샐러드 볼인데요. 얼마 전까지 엄청 움츠리고 있다가 제가 사 일 전에 물을 한 번 줬더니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. 마무리는 양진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행복한 저녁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승준의 다육이었습니다.